저기, 아무도 없나요? 좀 도와주세요. 안개 속을 계속 헤매고 있어요.
응, 안녕. 너는 누구니?
아, 다행이다. 저는 아야라고 해요. 이 안개 속에서 길을 잃었어요. 정처 없이 걸어다니다 집이 보이길래 무작정 여기로 와봤는데.
어, 그렇구나. 난 바바라고 해. 이 안개 속은 위험한 곳이란다. 바바의 집으로 들어오지 않을래?
네. 들어가게 해주신다면야. 감사합니다. 어? 바바씨? 왜 문을 잠그나요?
걱정하지 않아도 된단다. 바깥에 괴물들이 집으로 들어올까봐 단단히 잠궜지. 그래, 너는 아야라고 했지? 너는 여기 혼자서 왔니?
아, 아니요. 사실 동료들이 있었어요.
그렇구나. 동료들은 어떻게 생겼니?
한 명은 저랑 비슷하게 생긴 동료예요. 머리에 뿔이 하나 달렸고... 어? 바바 씨도 뿔이 있군요. 잠깐만. 마카샤? 당신 마카샤 아니에요?
나는 바바라니까. 그나저나, 역시 너도 마카샤를 찾는구나?
네? 너도? 혹시 마카샤를 찾는 누군가를 또 본 적이 있었던 건가요?
응. 엊그제 마카샤를 찾아다니는 어떤 녀석을 본 적이 있지.
그 누군가는 키가 이만큼 컸나요?
그럼, 그럼. 집 천장에 머리가 닿을 만큼 아주 컸지.
그 누군가는 팔이 이만큼 길었나요?
그럼, 그럼. 내 절구 지팡이만큼 아주 길었지.
그 누군가는 다리도 이만큼 길었나요?
그럼, 그럼. 허리가 내 정수리에 닿을 정도로 길었지.
교주를 어떻게 했지?
어? 어떻게 하긴. 아이, 그냥 봤다니까.
그냥 보고 지나쳤을 리가 없어. 교주라면 분명히 부탁을 하든 설득을 해서든 도움을 구했을 거야. 교주를 알고 있으면서 그냥 지나쳤다? 그건 말도 안 돼.
응, 마카샤를 찾는다길래 마카샤가 있는 곳을 알려줬거든. 그 녀석이 고맙다면서 바로 달려가더라고.
거짓말하지 마.
뭐야, 눈송이?
우리는 마카샤를 찾아야 하는 목적이 있지만 교주가 친구들에 대해 말하지 않고 그냥 갔을 리가 없어. 교주라면 마카샤보다 잃어버린 우리부터 찾으려고 했을 거야.
응? 봐봐! 왜 그러니? 왜 갑자기 하악질이야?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추워지는 거야? 왜 집안이 얼어붙고 있는 거야? 네가 뭔가 하고 있는 거야?
진짜 마녀가 무엇인지 보고 싶지 않다면 바른 대로 다 털어놔. 나는 오랜 세월을 방랑하면서 많은 것을 보고 배웠어. 목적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이런 수작질에 쉽게 넘어가지 않아.
이거 꽤나 무서운 녀석이구만! <laughs> 하지만 바바보다 똑똑할까?
뭐라고?
아, 메모 메모 4일차. 절구 지팡이는 당신의 친구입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지팡이는 그냥 단순한 절구공이가 아니랍니다. 한때 이 세상의 주인이 짚고 다니던 지팡이. 지금은 부러져 그 힘을 대부분 잃었지만 당신이 행하는 모든 일이 현명한 판단이 되도록 결과를 비틀어주는 놀라운 보물이에요.
무슨... 허튼 짓 하지 마. 당장 얼려버리기 전에.
얼어버리는 건 너야. 꺽다리 괴물의 친구 녀석. 휴, 잠깐 무서워서 쫄았잖아. 과거의 나 너무 유능한 거 아니야? 바바는 생각보다 똑똑한 녀석이었나 봐. 아니, 바바 말고 바바 말이야. 아, 그럼 아까 기절한 긴긴 팔다리 괴물이랑 같이 창고에다 넣어놓을까나? <laughs>
바바가 눈치채지 못해서 다행이야. 교주, 교주, 일어나봐. 정신이 들어, 교주? 머리에 혹이 나 있는데 바바라는 녀석에게 얻어맞은 거야? 잡혀 들어온 척했어. 그 녀석이 교주를 어디에 잡아놨는지 알아내는 게 좋을 것 같았거든. 교주도 알아냈던 거구나? 나도 그런 것 같더라. 그 녀석이 들고 있는 지팡이. 예전에 우로스가 모았다던 그 보물인 것 같았거든. 그걸 가지고 있을 만한 마녀라면 마카샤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어. 자신은 그게 뭔지도 잘 모르는 것 같던데. 그래? 마카샤가 일부러 자기 기억을 지우고 있었다고? 일부러 자신을 잊기 위해 그런 짓을 한다? 꽤 골치가 아프네. 자신에 대해서 기억하지 못한다면 지금 상황을 해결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투구꽃을 사용하는 약이구나. 아주 극소량만 넣어서 기억을 일부만 소거시키는 건가? 그건 그렇겠네. 하지만 교주, 해독제를 굳이 우리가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 해독제는 이 집안에 있을 거야. 마카샤가 남긴 수수께끼를 잘 생각해봐, 교주. 마지막 문구 말이야. 잠든 채로 기다리고 있다는 이 표현. 이제 이해되지 않아? 그래. 수수께끼 자체도 마카샤가 자신을 찾아주길 바라면서 남긴 거지. 기억을 상실한 채로 대책 없이 그냥 이곳을 떠돌고 있지는 않았을 거야. 마카샤가 독약과 해독제를 이미 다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겠지. 이 메모지들 중에 해독제에 관한 이야기가 있을 것 같고 말이야. 마카샤가 기억을 잃은 자신을 위해 남긴 메모잖아?
일차에 따른 메모지들. 일정한 주기 동안의 생활 루틴이 적힌 메모지야. 보름달은 대략 30일을 주기로 뜨니까 대략 30개의 메모지가 있겠지. 아니, 마지막 메모지에 그 내용을 적지 않았을까 싶어. 자신이 기억을 다시 잃기 전 마지막 순간에 고민을 하기 위한 내용을 적어놓지 않았을까? 지금 시간이라면 마카샤가 자고 있을 테니 같이 그 메모지를 찾아보자.